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그냥 가지 마시고요. 그냥 시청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나중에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새로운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박셀바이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89,200원이었고요. 안타깝게도 90,000원이 깨졌습니다. 오늘 장중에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요. 시초가가 95,000원에 잡혀 있었고요. 고가는 10만원을 뚫을 듯한 99,900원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상당 부분 주가가 밀리면서 안 좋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장중에 어떤 소식이 있었길래 주가가 10% 가까이 요동을 친 걸까요? 잠깐 뉴스가 나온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그냥 검색 상위 랭킹에만 나와 있고 박셀바이오 자체의 어떤 뉴스는 보이지가 않는데요. 네이버로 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언급해드렸던 종목이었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는 20만원 부근에서 처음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어느덧 9만원대가 깨졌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여기에서 어떤 기사가 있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박셀바이오 호시 우행, 호랑이 눈으로 소의 걸음, 차질 없이 진행 중. 주가는 떨어지고 있지만 차질 없이 임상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기사가 있지만 오늘 기사는 아니었는데요. 오늘 뭔가 움직임이 있었는데 별다른 확실한 소식은 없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계속 거래하는 종목이 아니어서 무엇 때문에 오늘 이 10% 정도의 움직임이 있었는지는 파악하기가 힘드네요.
다시 한번 박셀바이오 MTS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별다른 기사는 없었습니다. 뭔가 찌라시가 돌았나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었고요. 외인이나 기관 뭐 특별한 움직임은 아니었고요. 뭐 외국인이 3만 주 정도 매수가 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왜 이런 주가 흐름이 발생됐는지 파악은 안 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주가는 계속 30만원대 고점을 찍고 29만 9,700원 찍고, 자, 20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여기까지겠지라고 1월 달에 생각하셨겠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었던 거죠. 자, 더 하락이 나오면서 10만원이 깨졌고요. 안타깝게도 오늘 9만원이 깨졌습니다. 자, 제가 미리 검색해놨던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2010년 돋보였던 새내기 기업 박셀바이오는 어떤 기업이란 네이버 기사였고요. 자, 박셀바이오의 주요 지주들 분석되어 있고, 작년에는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죠. 압도적 1위의 기업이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였던 박셀바이오가 올해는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태인 거는 냉정하게 현재의 시가총액과 이 비슷한 업종의 다른 기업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왜 이 기업이 이 가치를 받았고 왜 더 상승하고 있지 못한지를 한번 생각해 볼 만 할 것 같습니다. 기사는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박셀바이오와 유사한 세포치료제 기업은 녹십자셀, 녹십자랩셀, NK맥스, 셀리드, SCM생명과학 이런 기업들이 있고요. 대다수 1조가 안 되는 시가총액을 갖고 있고요. 아마도 이 기사가 과거 기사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달라졌을 시가총액이지만 그렇다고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을 거라는 기준에서, 자, 박셀바이오는 현재 시가총액이 1조 3천억이에요. 지금.
9만원대 정도의 주가를 계산했을 때 1조 3천억, 그러면은 30만원 근처까지 찍었을 때는 거의 4조 가까이가 잡혔다는 얘기죠. 자, 이 기업이 냉정하게 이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할 수 있는 회사인지는 판단해 볼 만한 거리가 됩니다. 자, 냉정하게 이 기업이 처음에 공모가를 받을 때는 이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쭉쭉쭉쭉 오르면서 상당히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자, 3만원 정도의 공모가와 27,000원의 시초가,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이 1차적으로 시장이나 이 박셀바이오라는 기업에서 스스로 평가했던 1차 검증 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갖고 뭐 주가가 빵 뛰어졌지만 지금 다시 가라앉고 있는 상태고요. 다시 한번 2차로 증명해 볼 수 있는 가격은 기사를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라이센스 아웃, 기술 수출할 때 어떤 계약을 할지 그 계약 내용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뭐 2024년 정도의 수익이 발생될 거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러면 아직까지 3년이 더 남아 있는 거죠. 근데 보신 것처럼 다른 기업 대비 주가가 너무 고평가죠. 그러니까 주가는 많이 하락된 상태고요. 아직도 고평가가 사라진 상태가 아닙니다. 그 전까지는 죄송하지만 경거망동은 금물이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회사에서는 2024년 정도로 수익 실현, 수익 발생을 예상했지만 아마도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1년이나 2년 정도는 delay, 늦춰질 수 있을 거고요. 막상 그때 돼서 찍히는 수익은 기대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 사이에 임상 관련해서 잡음 등이 발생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기업이 기술이 좋다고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냉정하게 가치평가를 해보시고 접근하시거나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재평가를 하셔서 냉철한 투자를 해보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물론 간세포암 등 임상에서 완전 관해라는 뛰어난 성과를 발표한 건 사실이지만 그런 부분이 아직 완벽하게 검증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신라젠도 티슈진도 HLB도 기업이 주장하는 내용은 다 장밋빛이었죠. 자, 검증될 때까지 확실한 건 아니라는 거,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시고 냉정하게 성장주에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뿌잉뿌잉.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